안녕하세요. 잇바이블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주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내려 온 세계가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구레뇨가 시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시행한 것이다. 모든 사람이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고향으로 갔다. 요셉은 다윗 가문의 자손이므로 갈릴리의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에 있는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자기의 약혼자인 마리아와 함께 등록하러 올라갔다. 그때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는데 그들이 거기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마리아가 해산할 날이 되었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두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때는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후계자로 황제의 자리에 앉은 옥타비아누스, 즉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시대였습니다. 그는 로마가 지중해 전 지역으로 영토를 확장하고 강력한 힘의 바탕으로 평화의 시기를 누린 일, 이 세기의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 시대를 연 군주였습니다. 사람들은 이 시대를 일컬어 팍스 어거스타, 즉 아우구스투스의 평화 시대라고도 했습니다. 그만큼 세계를 지배하는 그의 세력과 권위는 대단했습니다. 그가 온 세계, 즉 지중해를 둘러싼 로마 세계에 칙령을 내리자 모든 사람이 호적 등록을 하기 위해 움직였다라는 일 절과 삼 절의 기록은 그의 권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잘 보여줍니다. 아우구스투스와 예수님은 여러모로 대조됩니다. 아우구스투스는 위에서 살펴보았듯 지중해라는 고대 세계 전체의 절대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로마 세계 변방의 유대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갓난아이이기도 했습니다. 또 황제는 로마의 호화롭고 안락한 왕궁에서 사치와 향락을 즐겼지만 주님은 여관방조차 구할 수 없어서 구유에 눕혀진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황제는 온 세계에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 인구 조사를 명령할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우리 주님은 그 요구에 아무런 저항도 못하고 태아로서, 신생아로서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여행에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겉보기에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 온 세상의 구원자로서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볼 때 하나님 편에서 아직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호적을 하러 가는 이 길에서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그 누구도 예수님의 여정을 왕의 길 또는 약속된 메시아의 길로 인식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 절은 이 여정에 대해 무언가 의미심장한 시그널을 우리들에게 줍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사실, 그리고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호적 등록을 하러 갔다는 언급, 이것들은 이 여정이 단순한 신혼부부의 귀향길이 아님을 암시합니다. 포로기의 선지자 미가는 그의 책 오 장 일 절 이 절에서 다스릴 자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누가는 이 구절을 인용하면서 이 여정이 온 세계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진정한 평화의 왕, 메시아의 길이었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등장은 특별한 것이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거나 환영하지도 않았습니다. 세계의 통치자를 자처하며 군림했던 황제와 비교할 때에는 오히려 초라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그러나 왕이신 주님은 오셨습니다. 약속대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셨고 예수님은 참된 메시아로 우리를 구원하고 평화를 주십니다. 예수, 그분이 우리의 진정한 왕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께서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세상과 다른 길로 우리에게 오셨음을 기억합니다. 침략하고 빼앗고 높아지는 길이 아니라 내어주고 고쳐주고 희생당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걸으신 평화의 길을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